이거는 편강이네요. 편강. 마사회장터인데 편강이 나왔네요. 차로 끓여 드셔도 좋겠죠. 사탕수수 가루를 사용하셨대요. 그래, 요게, 요게 얼마죠? 이 편강이 요게?
오늘 세일해요.
얼마요?
저 비닐에 들어있는 거?
네.
만 오천 원인데 만 삼천 원.
아, 만 삼천 원. 요게 만 삼천 원이래요. 그리고 만 오천 원, 이백오십 그램 정도 되겠네요. 그럼 좋아 보이네요. 그 다음에 생강 편강, 그 다음에 생강청. 생강청도 있어요. 생강청은 몸에 좋죠. 어, 사탕수수 가루를 넣어서 몸에 설탕이 아닌, 그래서 상당히 좋아요. 사백칠십 그램. 어, 만 칠천 원, 뭐 가격이 다 여기 있죠. 어, 여기 제품은 상당히 맛있어요. 뭐 생강가루도 있고요. 백 그램인데 만 이천 원. 생강 편강이고요. 그 다음에 고춧가루도 있고 무도 있고. 하나에 천 원씩이네요, 무가. 그 다음에 생강도 있고 상추도 있네요. 상추, 유기농 상추. 요게, 요게 삼천 원이에요? 네. 와, 양이 엄청 많네요. 유기농 상추 이게 지금 삼천 원이랍니다. 와, 양이 엄청 많아요. 어, 보세요. 양이 엄청 어마어마해요. 삼천 원. 그 다음에 유기농 배추도 있고요. 배추. 양배추도 있네요. 양배추. 이천 원, 삼천 원. 네, 감사합니다.